경금은 살축 구간을 갑니다. 그리고 신금은 자신진 구간을 가죠. 자, 경금에서 뱀사는 장생지입니다. 지살. 그 다음에 마로자가 연살 도화입니다. 월살 간대지고, 그 다음에 록, 그 다음에 록 망신살 신금이 유 제왕지입니다. 술토가 쇠지죠. 쇠지. 예, 쇠지. 쇠지 반안살이고, 해가 병지 역마, 해제. 경금은 대지해제 역마제, 자가 사지 육해살, 축이 묘지, 인이 급살, 그 다음 묘가 재살, 태지, 절지, 태지, 그 다음에 천살, 양지, 양지, 이렇게. 신금은 자에서 시작하네요. 자, 신, 진 이렇게 가시. 자에서 장생지, 해에서 도화, 연살, 그 다음에 술에서 월살, 간대지, 그 다음에 유에서 록, 망신살, 제왕지, 장성살, 그 다음에 미토에서 쇠지, 그 다음에 마로자에서 병지, 역마, 뱀사자, 사지, 육해살, 그 진에서 묘지, 묘에서 급제, 절지, 태지, 제살, 축에서 양지, 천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계묘를 수생목 식상이 식신이 되겠죠. 식신. 예. 근데 계수는 묘해미죠. 그래서 장생지든 장생지, 예, 장생지. 예. 계수 같은 경우는 큰 물이 아니잖아, 그죠? 뭐 여름이 아닌데 계수가 상당히 필요한 물이 되겠죠. 그럼 겨울물이 아니죠. 그다음에 이 나무가 그런 데는 있어야 되죠. 묘, 수가 수기운이. 그래서 상당히 뭐 좋은 겁니다. 천을귀인의 계수는 뱀사하고 천을귀인, 토끼묘 천을귀인입니다. 식신이 각단귀인, 문창귀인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장생지다. 그리고 토끼묘는 현침살이에요. 현침살.
그걸 가지고 식상이 있으니까 이게 자기 재주 되는 거 가지고 사회에서 계묘가 식신이 돼가지고, 식신은 뭐를 땡겨? 이게 술토를 땡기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해묘미 구간을 삼합을 가지고 해묘미, 목국을 짠단 말이에요. 목국을 인묘진 같이 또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이나 이쪽에 소질이 있고, 식상이 있는 사회나음 식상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간인소통이 되고, 제 같은 경우는 재화 관계가 요 병화가 있을 때는 간인소통이 되거든요. 예술적 문학적으로 소질이 있고 박학 다식하다. 음주 가무를 매우 즐기는 편이며 심하면 나태한 생활로 자신의 인물을 접일 수도 있다. 명랑하고 유쾌한 분위기지만 예의가 없는 듯 격이 없이 행하기도 하고, 지혜 총명하고 다정다감하며 악기가 없고 선한 성품이다. 호기심, 사랑, 멋, 내기, 매력 발산, 만남, 유혹과 관련된 생활에 빠지거나 그런 것에 집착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남성은 배우자에게 가정 가끈을 떠맡길 수도 있으며 가정에 소홀해지기도 하고, 계묘일주다, 그죠? 식신이니까. 밑에 목국을 짜니면 수생목이니까 나무 크기는 상당히 좋은 식신. 예. 그러니까 요 자기 자리에 자식이 있는 게 여자 같은 경우에 식신은 자식을 깔고 있죠. 밥그릇을 깔고 있는 게고, 그 다음에 술토가 토수 간이인데, 예, 땡겨오잖아요, 간을. 여성 같은 경우는 간을 땡겨오니까 남편한테 잘한다 이거 봐야 되는 게고, 그죠? 그러면 이 남성은 재니까 축화가 되죠. 남성은 배우자의 가끈을 떠맡길 수 있고 가정에 소홀해지다. 또한 부인에게 많은 것을 바라며 원망하는 경우도 있고 배우자의 외모를 꽤 따진다. 배우자의 체중이 중년 이후 급격히 늘어나는 경우가 많다. 아까 요 지혜가 총명하고 다정다감하며 악기가 없고 선한 성품이다. 계묘 자체가 상당히 좋은 일주입니다. 호기심, 사랑, 멋내기, 매력발산, 만남, 유혹 관련된 시간에 빠지는 그런 것이 집착할 가능성이 크다. 계묘의 특징은 세상살이에 철이 늦게 된다. 왜냐, 봄에 태어나기 때문에 봄이다. 그죠? 철이 없다 이해야지, 그죠? 그래서 남을 설득하거나 자중을 이끌어가는 하술이 좋으나 궤변과 업칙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가공제품, 서예, 요식업, 인기업, 작가, 매니지먼트 계통, 상담, 운수업이나 자영업에 그 다음에 무하고 술, 무유, 하금의, 무토, 유금, 하토. 구속을 잘 봐야 된다. 요거는 무가 오면 여기에 일긴 잡히죠. 유가 오면 충이 되죠. 그 다음에 하, 자, 목, 하다에 목이 많으면, 토가 많으면 금수다에 배움이 많으면, 금이 많으면 금생수, 인성이 많은다. 인성이 많다. 뭐 갑진일주, 계묘일주 그렇고, 뿌리 되죠. 목국도 편재, 을계묘, 인성인, 편인, 정인리, 정인, 목토. 이거는 편재, 그 다음에 을목이 급재다, 그죠? 자, 정인, 갑진 같은 경우는 편재가 있다. 편재가 진토에 뿌리가 되죠. 그죠? 쇠지다, 쇠지. 해묘, 해, 쇠지, 반한살, 금묘록이 된다. 금묘록. 식상이니까 식신이 천라지망이다. 진사공망이 진사이다. 갑진 백호대살이다. 예, 하계살이다. 백호대 백호. 성질 있다면 한 숟가락이네. 자, 명랑하고 호탕하며 융통성과 유연성으로 주위 사람과 잘 지내려고 노력한다. 금전적 흐름에 관심이 있으며 여러 기술의 소질도 있고 곧잘 주변인들에게 놀라운 선물을 하기도 하고 사건 사물에 대한 직관력, 예감력이 좋으며 본능에 의해 빠르게 사건을 처리하고 강직한 기질로 독립심이 강하고 재물을 축적하는 재주가 비상하나 급격한 변화를 겪으며 속성, 속패하는 경우가 많다. 대부분 자수성가입니다. 기질이 강하단 말이에요. 독립심이 강하고, 근데 재물을 봤기 때문에 재물을 노모를 하죠.
심성이 선량하고 올리기를 좋아하지만 자신 뜻대로만 타인을 조정하려고 한다. 직관이 빠른 판단력을 사용하여 사물, 사람을 경쟁심으로 통제하려고 한다. 재를 깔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또 뭐예요? 진은 신자진이니까 수국을 하면 인성이 이제요. 예. 자, 그러니까 신금도 간이고 안 돼. 그 다음에 요 인성도 임수도 묘지다 보니 인성이죠. 이제 인성, 편인. 그 양보 봉사에 인색하고 구체적 물질 이익에 강한 집착력을 보이고 재물 집착과 탐심이 소탐대실과 큰 학은 자초를 이어지고 하고 싸움이 나면 어떤 식으로든 이기고야 만다. 갑질은 용이다, 용. 강교 계교를 잘 부린다. 핑계와 변명, 개변, 달변, 다변의 소유자고 함께 모여 일을 추진하는 경향이 농후하다. 목표가 설정되면 행동, 맹목적 저돌성과 추진력을 보여주면서 이런 모습을 보인다. 남녀 공이 처우가 좋지만 잘 붙는다. 또 남성은 금전적인 문제로 배우자를 은근 제어하고 관리하려는 되니 서로 오해가 생기면, 예. 그쵸. 예. 배우자가 비관, 염세적이어서 극적인 행동으로 표현하려고 한다. 백호다, 그죠? 또 처성이 백호다. 예. 남성은 결혼 후에도 이성교제의 기회가 발생한다. 금녀로 매력적인 이성과의 만남이 발생한다. 예. 말 잘하죠. 씩씩. 예. 여성은 배우자의 경제적 능력에 대한 기대를 우선으로 생각할 경우가 흔하다. 여성은 시가와의 관계가 어떤 식으로든 결혼 시간에 영향을 끼친다. 그렇죠. 예. 의료계, 법조, 법정, 재정, 교육계 등으로 진출한다. 식품, 보조, 목재, 부동산, 농약, 융업 등에서 종사하기도 한다. 이상입니다.